선영쌤!
음.
아, 저 토익 문제 풀 때 도대체 시간 어떻게 맞추는 거예요?
시간?
네, 아, 시간 맞추면 답을 아예 못 맞춰요, 지금.
진짜 시간 맞춰봤어?
아니, 시간을 맞추면 답을 아예 못 맞춰요, 쌤. 아니, 그리고 답 맞추면 또 시간이 너무 걸려가지고 이거 스트레스 너무 장난 아닌데? 아, 도대체 시간 어떻게 맞춰요, 쌤?
음.
미치겠어요.
그냥 맞춰야지.
아니, 그럼 진짜 다 틀리냐니까요, 쌤.
아, 그냥 그래도 해야 돼.
원래 시험이라는 게 정해진 시간 내에 푸는 건데 이게 엄청 어려운 거야. 응? 그렇게 쉬운 게 아니야. 솔직히 말해서 너가 지금 풀 수 있는 문제 수준이 예를 들면 너와 어부 사이짜리.
네.
오, 정답!
어.
명사 자리.
그래, 명사자. 그리고 관부?
평, 명!
그렇지.
아, 나 준비돼 있는데.
그래. 너 지금 완전 빠르잖아.
<laughs>
근데 이런 문제는 너만 잘 풀어? 딴 애들도 잘 풀어?
아, 다른 애들 좀 풀겠죠, 좀?
네 어디에 있는 애, 뒤에 있는 애, 좌우 어디에 있는 애도 다 푸는 문제이기 때문에
응.
그럼 이런 문제는 사실 맞춰도 크게 점수가 돼, 안 돼?
안 되는 건가요?
그치, 안 되는 거지. 네.
아.
감점 방지용이지 점수 따는 데는 크게 득이 없어. 그러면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건 뭐야?
뭔데요, 쌤?
뭐 점수 엄청 세다는 거지. 그러니까 벌써 풀릴 리가 있어?
아, 그렇네. 아, 그럼 어떡해요, 쌤? 시간 재고 풀면 진짜 하나도 모르겠는데?
음, 음. 아, 그래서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
계속 풀법 알려줬잖아.
<laughs> 아, 근데 쌤, 그거 볼 때는 알거든요?
어, 응, 응,
근데 혼자 볼 때는 아예 생각 안 나요, 쌤. 그러니까 처음에는 제 생각에 시간 신경 아예 안 쓰고 답부터 좀 맞추면 안 될까요, 쌤?
어, 응, 응. 안 돼.
안 돼?
절대 안 돼. <laughs> 그냥 찍어.
찍으라고요?
일단 찍어야 돼. 그래야 우리가 시간 맞추는데 도움이 돼. 시험에는 항상 시간 제한이 있지.
네.
토익 몇 분 시험이죠?
200분 시험? 200분 아닌가? <laughs>
<laughs> 자, 200문제면 200분인가요? <laughs> 아니에요. 시험은 원래 200문제를 120분에 푸는 되게 시간이 촉박한 시험이야. 대충 계산해봐도 문제 하나당 1분도 안 되는 시험인데 굉장히 힘든 시험이지.
영어로 해보든
시간 제한 없이 그냥 문제를 풀게 시킨다? 그럼 어떻게 되겠어? 모든 학생들이 거의 시험이 평균적으로 한 100점은 더 나올걸? 그런 건 가치가 없지.
아, 그럼 쌤 어떡해요? 그래도 진짜 좀 잘하고 싶은데.
일단 시간부터 맞추고.
그냥 틀려버려 과감하게.
아, 틀리라고요, 쌤?
틀려. 그게 약간 틀린다고 하니까 되게 부정적으로 생각되잖아.
네.
하지만 잘 생각해보면 내가 어설프게 아는 거, 잘 몰랐던 걸 굉장히 잘 추려준다고 생각하면 좋겠지.
그러네, 쌤.
그래서 그 모르는 문제를 잘 뽑아서 배웠던 교재 있잖아.
네.
그거랑 비교하면서 풀이법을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공부하다 보면 그 문제가 비슷한 게 다시 나왔을 때 이제 어려워요, 안 어려워요?
훨씬 낫겠네요.
그러면은 정답만 맞춰, 시간도 맞추게 돼.
이제 나중에 시간도 맞겠네요?
그렇지. 그러니까 일단은 시간부터 맞추고 그 다음에 뭘 맞춘다?
답을 맞춘다.
그게
과정.
그냥 편하게 맘먹고 이런 방식대로 풀어주면 돼. 우리 예솔이 공부한 지 며칠 됐지?
저 3 days.
예전에도 3일 공부하지 않았었어요?
3일이 원래 최고 힘들어요, 쌤.
<laughs> 3일밖에 안 됐으면 지금 공부를 잘하는 거야? 이제 시작한 거야?
시작이죠, 쌤.
시작한 거니까 우리가 맞출 수 있는 시기가 올 때까지 버텨.
버틴다.
알겠지?
네.
그렇게 한번 해보자.
나 4일치 갑니다, 쌤.
좋아요. <laughs> 가서 공부해.